안녕하세요. USANA JISANGCOUPLE 김상문입니다. 이십팔 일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 책자를 발간해 오는 칠월부터 달라지는 주요 제도와 법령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정부 누리집을 참조하면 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것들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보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법정 최고금리 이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인하됩니다. 칠월 칠일부터 법정 최고금리가 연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내려가는데요. 금융회사 대출과 십만 원 이상 사인 간 금전거래에 적용됩니다. 금리 인하를 통해 이십 퍼센트 초과 금리 이용 대출자 이백팔만 명의 이자 부담이 매년 사천팔백삼십억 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햇살론 십칠 금리 인하합니다. 최저 신용자 대상 정책 서민 금융상품인 햇살론 십칠의 금리가 이 퍼센트포인트 낮아집니다. 최고 금리 인하에 따른 조치로 명칭도 햇살론 십칠에서 햇살론 십오로 변경됩니다. 칠월 칠일부터 햇살론 십오 대출 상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착오 송금 반환 지원 제도 칠월 육일부터 잘못 송금한 돈을 더 쉽게 돌려받을 수 있는 착오 송금 반환 지원 제도가 시행됩니다. 송금은행을 통한 반환 요청에도 수취인을 반환하지 않는 경우 송금인은 예금보험공사에 반환 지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수취인에게 자진 반환을 권유하고 필요하면 법원 지급명령 등을 통해 회수해 관련 비용을 뺀 금 육억 이하 일 주택자 재산세율 영 점 영 퍼센트포인트 인하 공시가격 육억 원 이하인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주택 재산세율이 영 점 영 퍼센트포인트 인하됩니다. 감면 상한선을 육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높이는 내용을 담은 지방세법 개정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특수고용노동자 열두 개 직종까지 고용보험이 확대됩니다. 일하는 모든 국민의 고용안전망 보장을 위한 전국민 고용보험이 추진되면서 칠월부터 고용보험 포괄 범위가 늘어나는데요. 보험설계사, 신용카드 회원 모집인, 대출 모집인, 학습지 방문 강사, 교육교구 방문 강사, 택배기사, 대여제품 방문 점검원, 가전제품 배송, 설치기사, 방문 판매원, 화물차주, 건설기계 조정사, 방과 후 학교 강사 등 열두 개 직종 특수고용노동. 고용보험료율은 임금 근로자보다 낮은 일 점 사 퍼센트로 사업주와 함께 영 점 칠 퍼센트씩 나눠냅니다. 양육비 안 주는 나쁜 부모, 형사처벌도 가능해집니다. 양육비를 지급해야 할 의무가 있는데도 지급하지 않는 비양육부모에 대해 칠월부터 정부의 개입이 시작됩니다. 감치명령 결정을 받고도 양육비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자를 대상으로 운전면허 정지, 명단 공개, 출국 금지 등 처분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나아가 감치명령 이후 정당한 사유 없이 일 년 이내에 채무 이행을 하지 않으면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가 금지입니다. 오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는 원칙적으로 모든 차량의 주정차가 금지됩니다. 어린이들의 통학용 차량 승하차를 위해 시 도경찰청장이 허용한 구역시간 방법 차종에 대해서만 예외적으로 주정차가 허용됩니다. 아울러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사상사고를 유발한 운전자는 면허 벌점만 받아도 특별교통안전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것들 총정리해드렸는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지상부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